어르신들 안녕하세요. 건강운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목과 어깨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영상 속 동작을 함께 따라해 보시죠. 맨손 턱걸이 운동입니다. 마치 철봉을 잡고 턱걸이를 하듯이 양팔을 뻗어 주먹을 쥡니다. 그리고 양 팔꿈치를 굽혀 겨드랑이 가까이 모읍니다. 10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최대한 가슴을 펴고 등이 모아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깨 진자 운동입니다. 영상처럼 한쪽 팔을 책상이나 탁자에 올리고 허리를 약간 굽혀줍니다. 반대쪽 팔을 힘없이 바닥 쪽으로 뻗습니다. 마치 시계추가 움직이듯 앞뒤 좌우 회전을 하며 흔들어줍니다. 30초 이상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바닥으로 뻗은 어깨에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시위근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영상처럼 오른쪽 팔을 뒤로 살짝 넘겨주고 왼손으로 오른 손목을 잡고 지그시 당겨줍니다. 턱은 왼쪽으로 회전시키고 5초간 유지합니다. 5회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팔을 너무 세게 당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운동을 꾸준히 따라 하시면 목과 어깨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시간 날 때마다 연습해 보세요. 자, 그럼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